안녕하세요, 허락한입니다. 오늘은 업체에서 많이 하고 있는 스트라이크 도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스트라이크 도금은 일단 사전적인 의미에서는 매우 우수한 품질과 소재와의 밀착력을 좋게 하기 위해서 매우 얇은 두께로 형성하는 도금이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얇은 두께라는 거에 이제 방점을 찍었고요. 밀착력이라는 거에 대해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류로는 보통 많이 쓰이는 게 아연 합금 위에, 예를 들어서 아연 다이캐스팅 위에 전기 니켈 도금을 하는 경우 동스트라이크 도금을 먼저 하여 소재와 금속의 밀착력을 좋게 한다. 그 다음에 스테인리스 강과 같이 표면에 산화 피막이 있는 경우에 니켈 스트라이크 도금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근데 많이 하는데 이게 지금 책이라든지 봤을 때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는 내용들이 아니에요. 그냥 일상적으로 해서 그냥 간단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얘기를 들어보면 여기서도 이제 트러블이 났을 경우에는 어떻게 특별한 자료를 갖다가 얻기가 힘듭니다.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이제 한 책에서 보니까 염화니켈 이백사십 그램 퍼 리터, 염산 백이십 그램 퍼 리터, 온도 상온, 그 다음 전류 밀도를 갖다가 오에서 십 암페어 대시 평방 대시고요. 그 다음에 강산성이며 소재를 활성화하면서 도금을 행하기 때문에 스테인리스 강과 같은 도금하기 어려운 소재로서의 어, 그 적용을 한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전부 있는 경우, 전부인 경우가 있고요. 또 일 번 책을 보면은 조금 다른 얘기를 썼습니다. 그래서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아마 이거 자체를 보고서 내용을 갖다가 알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스트라이크 도금력은 통상 금속 이온을 낮게, 산 또는 착화제의 농도를 높게 하고 전류 효율을 낮추어 전해 세정을 겸하면서 극히 얇게 도금을 한다. 따라서 절대 두께 도금을 하지 않는다. 불순물이 저 축적되기 쉬우므로 빨리빨리 갱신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그림을 보시면 왼쪽에는 이제 스테인리스강 위에 검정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이제 부동태죠. 물론 저렇게 돼 있진 않지만 뭐 도식화된 거니까. 근데 위에 도금 피막을 입혔을 때의 문제입니다. 어, 사진을 보시면 왼쪽에는 스테인리스 강에 이제 니켈 도금을 실시했을 때 일단은 스트라이크 도금을 먼저 쳤을 경우, 그럼 보면은 칼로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어, 체크 무늬를 냈을 때 어, 일단은 떨어지는 게 없이, 그러니까 밀착성이 좋습니다. 근데 오른쪽을 보시면 스트라이크 도금을 실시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지금 보면 필링이 일어나서 도금 피막이 다 벗겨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왜 이렇게 되냐면은 이제 왼쪽하고 오른쪽 해서 이거 이제 이 그림은 이제 글로우 분광 분석기로 어, 진행을 한 거고요. 이제 X축이 타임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갈수록 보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이제 소지층으로 가겠죠. 그리고 양쪽에 보시면 왼쪽은 스트라이크 도금을 안 한 경우, 오른쪽은 우드욕으로 한 경우입니다. 이제 그림을 보시면 잘 모르겠지만은 지금 어, 왼쪽에 보면 스트라이크 도금을 안 한 경우에는 산소의 피크가 이제 보이고요. 반대로 오른쪽에서는 피크가 발생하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왼쪽에 있는 빨간 그 원 안에 있는 피크라는 거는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스테인리스 강에 산화물층이 존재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어, 도금 밀착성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지금 다시 말씀드리면 탈지하든지 산세를 하면서 일단 도금 피막의 밀착성을 얻을 수 없는 게 활성화가 돼도 산세를 해서 그 다음에 수세 공정에서 다시 산화 피막이 생기기 때문에 밀착 불량이 나게 되고요. 그래서 일단은 보시면은 아래 표에 왼쪽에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광택 도금을 할 때 쓰는 와트욕이고 오른쪽이 우드욕입니다. 보시면 염화니켈을 집어넣고 염산을 갖다가 와트욕에서는 염화니켈을 집어넣어서 이제 양극의 용해를 갖다 돕는데 어, 우드욕 같은 경우에는 염산을 백이십오 밀리리터를 집어넣기 때문에 염산이 농도가 매우 높아서 여기서 산세 효과를 보입니다. 그 다음 산세 효과를 보이니까 피막을 갖다가 다시 까겠죠. 그 다음에 전류 효율이 낮다고 그랬으니까 어떻게 될까요? 전류 효율이 낮으면 수소가스가 음극에서 발생하니까 여기서 세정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전해 세정으로 이제 되는 거죠. 음극에서. 그 다음에 첨가제가 없어서 직접 만들어 사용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으로 경험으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게 뭐가 달라졌는지를 잘 모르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자, 보시면은 니켈 농도의 영향이에요. 밑에 보면 왼쪽에 그림을 잘 보시면은 아마 처음 보실 텐데, 어, 아래측에 X축이 보면 전류 밀도입니다. 가지고 도금할 때 밀도를 갖다가, 어, 전류 얼마씩 주는지 제로에서 이십까지 줬고요. 어, Y축은 니켈 도금의 전류 효율입니다. 보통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드욕에선 이백사십 그램 퍼 리터를 쓴다고 했는데 이거보다 농도가 높아졌을 때 또 낮아졌을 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농도는 올라가기가 쉬워요. 아마 왜 그러냐면 니켈 금속판을 갖다가 사용하는데 이게 그 염산이 많기 때문에 니켈이 계속 녹아나고요. 그 다음에 용해 속도가 있기 때문에 양극에서 아까처럼, 근데 석출하는 것이 아, 이 도금 자체가 이렇게 많이 석출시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밸런스가 깨지기 때문에 니켈의 농도가 점점 증가하기가 쉽습니다. 가지고 파란색에 보시면은 표준욕 이백사십 그램 per 리터에서의 전류율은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고농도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저전류에서는 한 이 암페어 정도 했을 때는 한 사십 퍼센트까지 나오고, 그 다음에 고전류로 갔을 때는 한 십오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그 다음에 저농도 실제로 한 백이십 그램 per 리터에서는 그렇게 크게 변하지는 않지만은 전류 효율이 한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근데 니켈 농도가 높아지면 불량 발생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오늘 효율이 좋아지기 때문에 어떻게 될까요? 두께도 편차가 더 심하게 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불균일하게 일어날 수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염산이 들어가서 어, 표면을 갖다 일단 까주는 그런 것들을 하는데, 그거에 비해서 도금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표면 활성 전에 도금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밀착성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사용 안 할 경우에는 양극을 갖다 좀 빼놓으시든지, 그 다음에 농도가 높아지면은, 어, 물로 희석해서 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지금 온도의 영향이에요. 이게 온도라는 게 지금 십육 도에서 삼십오 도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도금 공장에서 와트욕을 할 때 특별하게 아마 온도 조절을 갖다가 안 하실 텐데, 십육 도라든지 삼십오 도라든지 그러면 아마 겨울하고 여름에서 물론 삼십오 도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도금하면서 저 온도가 올라갈 수 있겠지만은, 우리가 보통 상온에서 한다고 했으니까 이십 도로 봤을 때 보면은 온도의 변동이 심하면은 니그, 니켈 도금 석출에 영향을 미치고요. 그래서 온도가 삼십오 도씨까지 갔을 때는 십육 도보다는 세 배 정도 도금의 효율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은 같은 시간을 하더라도 도금 두께가 세 배가 더 올라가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효율이 높기 때문에 충분히 활성화되기 전에 도금이 돼버리는 경우들이 있겠죠. 따라서 안정적인 관리를 위해서는 욕온도를 갖다 일정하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니켈 스트라이크에서 도금 시간을 보시면은 밀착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표면 전체에 석출되는데, 이게 어느 부분은 되고 어느 부분은 안 되고 그러면은 좀 문제가 되기 때문에 도금 시간이 보시면은 지금 백이십 그램 per 리터, 이백사십, 사백팔십 그램 per 리터의 그래프를 보시면은 처음에는 전류 효율이 낮았다가 어느 정도 되면은 일정하게 나타나겠죠. 이게 왜 그러냐면 저-, 전체적으로 일정하게 되는 거는 전체 표면이 니켈로 덮여 있기 때문에 니켈에서의 그런 환원 반응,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지고 지금 보면은 육십 초 정도가 지나면은 일정한 값을 나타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에 대해서는 조절을 하셔야 되고요. 그중 처음에는 석출된 니켈이 스테인레스강 소지에 점차적으로 도금되다가 일정 시간, 여기서 육십 초가 넘으면은 전체적으로 니켈 도금 피막으로 전체 소지가 피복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전체 표면이 피복되도록 시간을 설정하셔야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간단한 조건들만 있지만 실제로 여기서 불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절대 두께 도금을 하지 말라는 게 저기 염산으로 해가지고 많은 것들을 갖다가 표면을 녹여, 녹여냈기 때문에 두께 도금을 하면은 그런 불순물들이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걸 갖다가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동 스트라이크 도금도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 아연 다이캐스팅에 이제 뭐 이제 니켈 도금을 한다든지, 근데 아연 자체가 산성이나 알칼리에서 반응을 하는 양쪽성 물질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표면이 다이캐스팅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공질이죠. 그죠? 구멍이 있다든지 미세한 결함이 있고, 그 다음 아연 자체가 경도가 낮기 때문에 운반하든지 보관하는 중에서 이제 스크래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도금하기 어렵습니다. 근데도 이제 광, 광택 니켈이나 이제 크롬 도금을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이제 스트라이크 도금을 하는데, 여기서는 아까하고는 좀 달라가지고 니켈 같은 경우에는 구리랑 마찬가지로 약간 귀한 편이에요. 금속에 아연보다는 훨씬, 어, 귀하기 때문에 일단은 그 집어넣는 순간 구리 이온이 표면에 석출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시안화동을 가지고, 어, 스트라이크 도금을 하는데, 여기서도 보면은 지금 구리 스트라이크 용액은 표준보다는 지금 의도적으로 시안 농도를 높게 유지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어, 지금 구리하고 시안이 붙어서 이제 착화합물을 만들어야 되는데, 만약에 구리의 농도가 높아서 착화합물을 이루지 못한 그런 구리 이온, 프리 이온, 자유이온이라고 표현해놨는데, 그것들이 있으면 표면에 이제 석출을 하게 되겠죠. 치환되면서. 그럼 치환되면 거의 밀착성이 좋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는 이런 궁리를 하고요. 어, 시안동으로 스트라이크 하는 경우에는 지금 그 유튜브에 알칼리 대 산성 도금, chelate 착화제라 가지고 유튜브 동영상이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려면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고요.
자, 정리를 해보면 니켈 스트라이크 도금하고 그 다음에 알칼리성 시안 스트라이크 도금을 비교하면은 목적이 일단 산성 같은 경우에는 부동태 피막을 벗겨내서 어, 소질을 갖다 활성화시키는 것이 이제 목적입니다. 근데 반대로 이제 알칼리성 같은 경우에는 치환 방지죠. 가지고 표면에 귀한 금속이 석출되는 것들을 방지하는 거고, 그래서 산성 같은 경우에 아까 얘기했던 부동태가 있는 제품들, 스테인레스강, 아니면 또 재도금하는 경우, 그 다음에 도금이 어려운 소재, 그 다음에 알칼리 같은 경우에는 뭐 아이언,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그 다음 철강 재료들이 있고요. 응용 분야로서는 지금 보면은 니켈 스트라이크 도금은 스테인레스 하는 걸 말씀드렸고, 일단 주의해야 될 거는 염산 농도를 높여서 강산성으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알칼리성 같은 경우에는 이거보단 좀 종류가 많아서 동 스트라이크 도금, 은 스트라이크 도금, 금 스트라이크 도금, 그 다음에 금속 이온의 농도를 낮추고 다른 성분의 농도를 높인다는 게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플래시 도금하고 스트라이크 도금하고 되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같은 거 아니냐 그러는데 일단은 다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지금 뭐 사진 플래시가 터지죠. 실제로 플래시는 이제 그런 뜻이고 잠깐 하는 거예요. 잠깐 아주 그것도 얇은 도금인 것은 맞는데, 스트라이크 도금 같은 경우 높은 전류를 한다든지 해가지고 전류를 갖다 낮게 하고 그러는데, 플래시 도금은 실제로 뭐냐면 일반적으로 하는 도금을 갖다가 시간을 짧게 해가지고 도금 두께를 얇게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보면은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는 전처리에 쓰이는 경우들이 많지만은, 그러니까 도금하기 전에, 근데 플래시 도금 같은 경우는 최종 도금으로 쓰이는 경우들이 많죠. 특히 이제 금도금 같은 경우, 금이 비싸기 때문에 금을 많이 도금을 하면 좋겠지만 그런 건 아니니까 잠깐 도금을 하고 빼서 아주 얇은 도금을 형성하는 경우, 그걸 갖다가 사진에 플래시가 터진 것처럼 짧은 시간에서 플래시 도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